네, 오늘은 창세기 일 장 천지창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창세기는 모세오경, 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 중 하나로 어, 모세가 쓴 책입니다. 어, 일 장에서부터 십일 장은 원역사를 이제 다루고 있는데 창조, 타락, 홍수, 이제 바벨탑 어, 사건 지역 이제 죄와 심판을 다루고 있고 십이 장에서 이제 오십 장은 족장사로 어, 일 장에서 십일 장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이제 보여주고 있다면 십이 장에서 오십 장은 인간에 대한 그 아브라함, 어, <clears throat> 이삭, 야곱, 요셉에 대해서 어, 그 삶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창세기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요셉의 죽음으로 이제 마치게 됩니다. 창세기 일 장은 하나님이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세계를 만드신 어, 전능자이심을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으로 들어가 봅니다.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천지 창조는 이제 태초에 시작된 것으로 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고 어, 시작과 끝, 끝이 되시는 그 영원하신 어, 하나님이십니다. 이 절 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무질서하고 이제 불안정한 땅에 질서 있는 세상을 만드시는 겁니다. 아직 어둠이 가득한 형태가 없는 그 혼돈과 공허에 텅 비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영은 물 위에 움직이고 이제 운행하고 계셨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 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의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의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이니라. <clears throat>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제 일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이제 빛이 있으라 이제 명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빛과 어둠을 나누어 빛은 이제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은 밤이라 부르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저녁을 이제 하루의 어떤 시작으로 보는데 이렇게 이제 첫째 날에 창조가 이제 있었고 둘째 날은 육 절에서 팔 절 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둘째 날에는 이제 그 물 가운데 궁창, 음, 즉 이제 끝없이 넓은 그 허공을 물과 물로 어, 나누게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어, 궁창 아래의 물과 위의 물로 이제 나누어집니다. 궁창 아래의 물은 지구 표면을 이제 뒤덮고 있으며 궁창 위의 물은 어, 높은 높은 그 이제 대기층에 이제 떠다니는 수분으로 지구는 이렇게 이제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수분의 일부는 땅으로 내려갔고 일부는 증발되어서 이제 올라가므로 어, 공간이 이제 생기게 된 것입니다. 구 절에서 십 절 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어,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으로 땅과 바다를 이제 만드셨는데 모인 물을 이제 바다라 칭하시고 어, 뭍을 땅이라 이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이제 말씀하십니다. 셋째 날에는 십일 절에서 이제 십삼 절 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어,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대니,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는 셋째 날이라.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셋째 날에는 이렇게 식물들을 창조하십니다. 어, 풀과 씨 맺는 채소, 열매 맺는 나무 어, 등 이제 각기 종류대로 창조하시고 어, 이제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이제 하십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어, 동물을 지으시기 전에 어, 먼저 이렇게 어, 식물을 창조하셨던 것입니다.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어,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낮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는 넷째 날이니라. 넷째 날 하나님은 하늘의 궁창에 그 해달별을 이제 창조하십니다. 해달별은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게 이제 하셨습니다. 해는 낮을 주관하게 하고 밤을, 별은 이제 밤을 주관하게 이제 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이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어, 물에서 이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는 다섯째 날이니라.
다섯째 날에는 이제 동물로서는 처음으로 이제 바다 짐승들, 물고기와 새를 이제 종류대로 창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이제 물고기들, 새들은 다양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바닷물에 충만하고 어, 새들은 땅에 이제 번성하라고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섯째 날에 이렇게 아, 물고기와 새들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습니다. 여섯째 날 하나님은 어, 육지에 사는 이제 동물들을 이제 창조하셨습니다. 이십사, 이십오 절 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섯째 날 하나님은 땅 위의 생물들을 이제 창조하십니다. 그 땅 위에 이제 생물들을 창조하셨는데, 첫째는 이제 가축으로 이제 소, 말, 돼지 이제 등등이겠죠. 동물이고, 둘째는 이제 기는 것, 셋째는 땅의 짐승으로 이제 포유 동물들입니다. 이제 이들을 종류대로 만드시고 어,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이제 하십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그 섭리는 이렇게 이제 질서 있게 어, 세워졌습니다. 이십육, 이십칠 절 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은 어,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것은 사람의 영적 특성을 이제 가리키는 것으로 여기에 이제 사람의 그 가치와 이제 존귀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제 사람을 맨 나중에 이제 지으신 것은 이제 하나님의 뜻이 있으셨던 겁니다. 사람을 이제 본질적으로 짐승과는 다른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제 창조된 것으로 하나님의 선한 모습을 닮은 자들로 하나님을 인식하고 이제 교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이제 부여받은 자들인 것입니다. 동물과 다르게 인간은 영적 이제 도덕적 그 본성을 이제 표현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제 창조된 인간은 어, 죄를 짓고 죄인된 인간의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통해서 이제 구원으로 이제 대속을 통한 그 구원으로 이제 회복이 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이제 창조하셨고 이제 복을 주십니다. 이십팔 절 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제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어, 땅에 충만하라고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을 찬송하며 영광 돌리기 위함이며 어, 땅을 정복하고 어, 모든 것을 다스리게 이제 하시기 위함, 위함이셨습니다. 모든 물질은 인간을 위해 이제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물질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물질이 인간을 위해 이제 존재한다는 사실로 어, 움직이는 이제 모든 생물을 어, 생물들을 이제 다스리라 이제 하셨던 것입니다. 이십구 절에 삼십 절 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풀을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은 인간에게 이제 씨 맺는 채소와 이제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주시어 어, 너희의 이제 먹을거리, 우리의 이제 먹을거리가 이제 되게 하셨습니다. 어, 땅에 거하는 모든 생물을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이제 근본 목적은 모든 자연은 하나님의 피조물로 하나님께 어, 영광을 돌려야만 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어, 마지막 삼십일 절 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창조된 모든 만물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매우 좋았습니다. 오늘 본문 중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말씀이 일곱 번 나오는데 그중 이제 삼십일 절에서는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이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질서를 통한 아름다운 세상을 완벽하게 창조하셨고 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이제 말씀하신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어, 창세기 일 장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